환영합니다.
어?
퍼스트
아, 어지러워.
미니언 생성까지
야, 이건 너무 들어왔다, 이 새끼. 죽여! 아니, 죽일 만한데. 아, 저게 살아. 아, 나 진짜 한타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발, 이게, 이게 그냥 악몽이었으면. 아, 평소에 가렌 마오카이만 하다 보니까 못하겠네, 이거. 어! 뚝배기? 어딜 가시나, 어? 이 라인 먹고 가셔야죠. 에헤이! 사장님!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어? 헐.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어탱. 아, 왜 top에 이렇게. 우린 안 와? 야, 너 라클 족구려. 로밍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못 잡으면 인생! 아, 씨발! 아니, 이, 이기는 라인전 몇 번을 지는 거야? 어? 속상해. 섭섭해. 아, 얘 템 뽑아왔잖아. 아, 씨발, 몰라, 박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들어온다. 최대한 미니언으로 피하면서. 딜이 왜 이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아트록스 인생 망했는데 왜 자꾸 불러, 임마! 아트 형 올 수 있나, 이거. 갈 수 있겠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배 아파. 나 화장실. 아유, 화장실이나 갈래, 씨발. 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오니까 게임 끝나면 어떡해? 아, 이길 수 있었는데, 까비. 어, 어, 아, 지랄하네. 뭘 방해를 했어, 내가.
가네는 리메이크 안 하나? 계세요? 진짜, 진짜 있네? 아, 내 반피. 아, 어떡하죠? 갱오센. 내가 방어 거리 줄게. 방어 타! 아니, 방어 타라고! 아니, 아, 씨발, 방어를 뭘 저리 아껴. 한 번 더. 여기 있어요. 이
퍼스트 블러드.
새끼 죽여! 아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아. 어! 아! 아! 에반데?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리신 좋아요. 그런 거, 그런 거 좋아. 씨발. 일로와. 도망 못 가잖아. 받아들이자, 안락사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걸 들어와? 이거는 정신머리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진짜 top 오면 필kill. 진짜 이런 게 없음. 아니, top 오면 그냥 꽁kill인데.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죠? 컷. 실화냐? 아, 그냥 top 오지. 아, 나 갈수록 이해 안 가는 정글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 봐, top 왔으면 제이스 잡고 그냥 화기애애하게 게임 했어. 아니, 그냥 제이스가 내 빼고 그냥 top만 밀잖아. 왜 안 오는 거야, 리신아. 야, 너 sitting 하겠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것 봐, 되지도 않는 미드 갱 갔다가 야단 났네.
어, 안 빼? 평공. 와, 잡았죠?
처치했습니다.
방금 와 한 거는 저의 킬각에 놀란 겁니다. 뭐? 와, 진짜 이걸 안 온다고? 리신아 이거 범죄인데? 이거 안 오는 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타... 리신 진짜 못한다. 또 bottom 갔다. 이건 뭐야? 아, 얘는 또 왜 top에 와? top 오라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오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top 왔으면 리신 지금 육 킬 되고 막, 어? 용도, 용싸움에서도 방금 안 죽었어. 안 닿죠? 안 닿지, 이 새끼야. 어? 또, 또, 씨발, top 오라니까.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진짜 얼탱이 없는. 아, 씨발, 진짜 top 오라니까 또 내려갔어. 씨발, 뭐야, 이거. 커진다. 아우, 잘 컸다. 씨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그 bottom 가서 지금 bottom이 해결이 됐냐고. 아펠리오스 표정 봐봐. 왜 이렇게 썩었어? 아니, 표정이 씹창났잖아. 아펠리오스 표정이. 저걸 갱을 갔다고 할 수 있는 거야? 아, 가렌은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그야 리신이 안 오니까. 개새끼. 너 내가 밟은 나오면 내가 이기는 거 몰라? 아, 미니언층. 이거 이슈.
패배.
아니, 자크랑 애니비아가 top에 갱을 오조 오억 번 왔는데 제이스 오체분해 시키면 뭐해. 자크가 목발 짚어주고 애니비아가 붕대 감아주러 왔, 왔는데. 아휴, 내가 어쩌다가. 에휴, 씨발 어쩌다. 야, 정글 내가 보여줄게. Top 동선을 짜란 말이야. 정글 리신을 했으면. Top은 그냥 일단 가면 싸우고 있어. 거기 방어 타고 음파 마시면 무조건 킬인데.
퍼스트 블러드.
봐, 봐, top갱 지르면 얼마나 좋냐. 야, 생각 없다니까, top은. 그냥 당해줘, top은. 자, 저기, 저기 와드 했잖아. 방금 여기 와, 와드 한 거 봤죠? 그럼 어떻게 가야겠어, 갱을. 돌아서 가면 돼. 미드 알바노? 음, 카밀 키우기 게임이야, 이 게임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 좋잖아. 얼마나 쉽냐, 게임이. 이거 같이, 이제 같이 밀어주면 되고. 자, top이 또 밀리는 라인이다. 그럼 볼리베어가 어떻게 하겠어, 이제. 그냥 짐승마냥 뛰어오겠지, 스킬 쓰고. 야, 이거 빨리 잡아. 아, 이거는 미드 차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탓 아님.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이, 설마 여기 오겠어? 오면 죽는다, 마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오세요, 좀. 아, 씨발, 왜 안 와요? 요네님! 요네 진짜 존나 못해. 내가 미드 갱을 안 가는 이유야. 요네가 못해. 아까 아타는 어떤 새끼 같네 라고 하는데 그 새끼 아트는 잘했어요. 그 초반에 터진 거지. 그 새끼 솔킬 몇 번 딸, 딸 뻔하긴 함. 뭐해? 아니 씨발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상체들 왜 이럼? 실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저거네. 야, 이 곰탱이 잡아! 궁 걸어! 궁 걸어! 궁을 왜 안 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궁 걸어! 아, 이 궁을 안 써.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그거? 안 좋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사실?
아군이
와, 진짜 잘했는데 카밀. 우리 팀 버릇이 두 명이 없었다. 뭐야 이거. 공 진짜 예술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연막탄?
적 더블
컷. 너네가 저라는 이 말은 도대체 누가 만든 걸까? 마치 나는 이기니까 상관없다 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지도 지는 건데. 아, 너도 아까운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기고 싶으면 열심히 해. 요네가 근데 십 데스하고 선체 파괴자 사게 돼 있나? 솔직히 어지러움.
적 더블 킬.
아, 집 가자, 집 가자, 버려야 돼. 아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죽으세요. 아, 이 새끼 또 디테일 타네. 또 디테일 뒤지게 못 타. 궁 좀 박아라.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